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지금 제 야간장을 이렇게 보시면 지금 선물 385를 놓고 지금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싸우고 있는데, 저도 지금 선물 385를 한번 깨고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밤에 <clears throat> 보통 저는 야간장에 거의 매매 안 하는데요. 오늘은 좀 각 잡고 좀 하고 지쳐서 일단 385 이 언저리에서 거의 끝이 나지 않겠나, 야간장에. 그래서 지금은 보고 좀 잠을 편히 자려고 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그래서 요 자리에 오늘 밤 요 방송이 끝나고 한 12시 반 1시까지 보고 장의 움직임이 그러면 이것을 한 계약으로 줄여서 이러한 포지션으로 만들어 놓고 내일 아침을 맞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선물 요 부분만큼 손실이 나더라도 좀 마음 놓고 편하게 자는 게 낫지. 충분히 메꿔 놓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그러한 전략을 가지고 있고, 385만 안 깨면 됩니다. 만일에 385를 깨면 어떤 이제 그 가정이 나오냐면, 투자자 포지션에 이렇게 보시면 이 380 기준으로 밑으로 위로 콜 외가 풋 외가 다 양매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385 요 자리에 오늘 이게 풋 매도 금액이 나왔는데 요 깨면 아, 380까지 열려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380이 깨지면 이 투자자 포지션에서 아, 370이구나 라고 판단이 가능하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고, 그리고 옵션 시세표를 보면 이 풋 375에 만계약이 넘었다. 그리고 콜 385에 16,000계약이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냥 375와 385 사이에 갇혀 있는데 385를 깨면 375구나, 이렇게까지 머릿속에 생각을 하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간가 6에 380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 380을 깨면 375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저는 377.5 요 자리, 요 377.5 요 자리 밑으로 풋 외가 쪽에 금액이 크기 때문에 377.5가 이번 좀 저점 바닥을 생각을 하는 거고, 377.5, 375 요 사이가 375와 370, 377.5, 375가 일단은 바닥을 확인하는 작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간다는 시나리오를 갖고 있고, 만일에 이렇게 간다면 저는 지금 보시면 풋 375에 매도가 9계약인데 여기에 집중적으로 매도를 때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지금 선물 385를 깨고 내려가는, 이렇게 만약 한 계약을 이렇게 놓고 한다면 내일은 좀 눌리지 않을까. 385를 깨고 380 요 자리까지 가지 않을까. 그러면 풋 375 이 자리에 매도를 최고 한 15개 정도까지 놓고 한번 배팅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380이 만약 깨지고 내려간다면 이 매수했는 것도 매도로 바꿔서 장을 대응을 하면서 풋 375의 분위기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그 다음은 풋 367이다. 이런 전략과 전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보시면 풋 375의 미결제 만계약, 그리고 풋 370 11,000, 365에 12,000. 그러니까 375 깼는데 때리는데 선물 380 깨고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저는 365 아니면 370 요 자리에 집중적으로 매도를 하고 선물 매수했는 거는 매도로 완전히 바꿔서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 결국 전체적으로 입장을 보면 이게 375, 385 이 사이에 갇혀 있다는 저의 시황관이 녹아 있는 겁니다. 그게 맞춰서 전략과 전술을 짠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장은 근본적으로 갇혀 있는 장이다. 갇혀 있으면서 계단식으로 상승을 하는 그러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소 60일선이 30분 봉에서 60일선이 멀어지면 가까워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작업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장이 어떻게 끝나는지, 그리고 금요일 날 미국 증시가 어떻게 끝나고 월화 어떻게 움직이느냐 보면 이 30분 봉선에서 60일선을 깨고 갈지 안 깨고 갈지 어느 정도 윤곽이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385를 깨더라도 380, 377.5 요 자리는 지킬 확률이 높고, 설령 380이 깨더라도 375 여기까지는 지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되돌리는 그러한 작업이 있는데 7월물은 6월 지금 다 지나갔잖아요. 그래서 7월물은 요 사이 갇혀 있고 8월물은 함부로 장담을 못 하겠습니다.
8월은 변동성이 좀 크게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위로 간다, 아래 간다 말을 못해. 지금은 8월은 그러니까 7월 둘째 주 목요일 날 끝이 나고 난 다음에 8월 둘째 주 목요일까지 이 한 달 동안, 그러니까 7월 한 뭐 이래가지고 중순부터, 그죠? 8월 중순 사이는 나도 모르겠어요. 옵션이 무지막지하게 변동성이 있어 지금. 그래서 지금 7월물이 8월물에 따라가고 있어. 그래서 387.5가 예, 이게 고점일 것 같아요. 실질적인 고점은 어제 자리가 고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385 넘어간 거는 overshooting이라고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 overshooting이 387.5 뚫고 올라가 버리면 395다. 예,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일단 7월물은 제가 예상하기에 예, 387.5, 대략적으로 380, 조금 믿게 하면 385 여기까지 예, 보는 거고, 8월물은 위로도 뚫려 있고 밑으로도 뚫려 있어요 지금. 거기까지만 이야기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외국인들은 매수세가 강하다. 매수세가 강하다. 그렇기 때문에 하방은 그렇게까지 저는 안 보고 있습니다. 눌리면 이렇게 지금 30분 봉에서 이렇게 살짝 눌려서 60분 봉 이렇게 탁 터치하고 다시 올라가는 그러한 작업이 될 건데, 8월물은 위로도 아래도 다 뚫려 있는 지금 계속해서 그런 힌트를 주고 있기 때문에 예, 함부로 말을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6월 끝나고 7월 딱 들었으면 그때부터 저의 포지션도 예, 지금처럼 뭐 이런 포지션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을 생각입니다. 괜히 어설프게 장난하다가 한 방에 갈 것 같아요. 너무 변동성이 심해. 예측이 안 돼요. 외국인들도 예측이 안 되는지 하루하루가 달라. 이러한 거는 주말에 한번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일은 살짝 눌리고 뭐 근본적으로 요 패턴을 따라갈 것 같다. 그래서 요렇게 가서 여기 60분 올라가고 요렇게 터치 한번 하고 그때 예, 또 위로 가든지 아래로 가든지 뭐 어떻게 되겠죠. 예, 그런 시나리오를 잡고 있다. 예, 그러면서 콜, 풋, 양방 피 다 빼는 잔인한 장이 계속해서 진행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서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늦은 시간 수고하셨고요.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행복창조였습니다.